우리가 왜 삼위일체를 이야기하는가 하면은요, 사실 여러분들이 삼위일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기보다 저는 한마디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. 그것은 바로 관계입니다. 관계. 하나님이 완벽한 관계 가운데 존재하신다. 세 분이시며 한 분이신 하나님이 완벽한 관계 가운데 존재하신다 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완벽한 관계를 이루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셔서 이 관계가 확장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관계로 초청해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되었다는 엄청나게 놀라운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천국 간다는 의미가 아니고요. 이 관계 가운데 들어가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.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은 처음부터 존재하시고 완벽한 관계 가운데서 계시는 분인데 이 관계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어요. 이것이 놀라운 은혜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, 반도체를 생각해 보세요. 무균실 클린한 룸에 먼지 하나라도 있으면 불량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 완전한 먼지가 없는 클린 룸을 만드는데 우리같이 더러운 인간을 주님이 완벽한 순결한 거룩한 관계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구원받음으로 순결하게 되어 의인으로 인정받아서 이 관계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을 아바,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관계로 불러주신 것이 너무나도 놀라운 은혜인 거예요. 그저 먼 발치에서만 보아도 좋은 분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이 관계 가운데 들여보내게 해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와 결혼하겠다고 주님 말씀하시면서 요한계시록에서 어린 양의 신부로 우리를 불러주시기 때문에 부부가 하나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 관계가 우리와 완전히 하나 되면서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을 이루는, 그래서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들고 아담과 하와가 서로 보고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하시는 그 고백은 훨씬 높은 고백인 거예요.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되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불러주시면서 우리가 이 관계에 들어가고 주님과 하나가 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아름다운 놀라운 사랑의 노래를 불러주십니다. 그래서 삼위일체가 관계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? 이 관계가 우리 그리스도인과의 관계, 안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, 이방인과의 관계, 난민들과의 관계, 미혼모와의 관계, 이 관계가 확장되는 것을 생각하면은 삼위일체가 가진 의미가 풍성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해서 교회로 데려오는 게 아니라 주님께 데려오지 않습니까? 주님께 데려오면서 이 관계가 넓어지게 되고 그도 우리와 같은 가족이 되는 것이 세례받는 기쁨이에요. 오늘 저희가 세례식을 했는데 이 기쁨이 모두에게 함께 넘치는 것이 우리 관계의 확장이 되는 기쁨인 것이죠. 그래서 믿음이 단순히 구원받고 예수 믿고 이런 게 아니라 삼위일체를 생각하면 이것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를 보는 것입니다.